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5일 정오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내란 음모 사건의 2차 공판에서는 핵심 증거인 녹음 파일과 녹취록에 대한 조작 왜곡 가능성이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녹취록을 직접 작성한 국정원 직원들은 조작 왜곡 가능성을 일축했지만 일부 녹음 파일 원본이 삭제된 점은 핵심적인 증거인 녹취록의 증거력에 대해 논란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수원지방법원 심리로 어제 열린 공판에서 검사와 변호인단은 녹음 파일을 건넨 제보자를 담당한 국가정보원 직원과 녹취록을 작성한 국정원 직원 4명을 상대로 증거 입수 경위 등을 집중 신문했습니다. 이에 국정원 직원 문모 씨는 제보자가 녹음한 내용을 듣고 그대로 녹취록을 작성했다며 조작 왜곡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문 씨는 2011년 1월부터 올해 9월까지 제보자 이모 씨를 통해 44차례에 걸쳐 47개의 녹음 파일을 넘겨받아 12개의 녹취록을 작성했습니다. 녹음 파일 중 11개는 제보자 이 씨가 문 씨에게 임의로 건넨 것이고 나머지는 법원의 통신 제한 조치 허가서를 받은 뒤 제보자에게 녹음을 요청해 받은 것이라고 문 씨는 설명했는데 사건의 핵심 사안인 5월 12일 모임에 대한 녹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핵심 증거로 제기된 올해 5월 12일 모임에 대한 녹음 파일은 원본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변호인단은 녹음 파일과 녹취록이 편집됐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제보자 이 씨가 건넨 녹음기에서 파일이 국정원 수사관에게 옮겨지고 녹취록이 작성되는 경위를 집중적으로 추궁했습니다. 이날 공판은 증인으로 참석한 문 씨 등 국정원 직원 5명의 신분 노출을 막기 위해 국정원 직원법에 따라 증인석과 방청석 사이에 임시로 가림막을 설치한 채 진행됐습니다. 또한 내란 음모 사건에 대한 공판이 열리던 시간에 갑자기 국정원의 압수수색이 진행되면서 변호인단 일부가 현장에 가는 바람에 변호인단은 이날 공판에 김칠준 변호사를 포함해 6명만 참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검찰이 2007년 남북정상회담 대화록 폐기 의혹 사건과 관련해 오늘 오후 2시 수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지난 8월 16일부터 국가기록원 대통령 기록관에 있는 기록물 755만 건을 열람하거나 사본 압수 작업을 벌여 대화록의 존재 및 의도적 폐기 여부를 확인해왔습니다. 그 결과 검찰은 여러 조사 내용상 초본 삭제 및 기록물 미지정, 수정본 미이관의 단순한 실수로 보기 어렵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검찰은 지난달 2일 대화록이 대통령 기록관에 이관되지 않았으며 대신 노 전 대통령이 퇴임 전 복사해간 봉화 이지원에서 초본이 삭제된 흔적과 완성본에 가까운 수정본을 발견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대화록 초본 삭제와 수정본 삭제는 모두 노 전 대통령의 퇴임 전에 청와대 이지원에서 이뤄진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고 문재인 민주당 의원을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참여정부 측 인사들은 초본 삭제에 대해 문서 제목에 들어있는 표제부를 삭제한 것이며 수정본을 만들었기에 초본은 중복 문서에 해당돼 이관 대상에서 제외한 것이라고 주장해왔는데요. 수정본이 기록관에 이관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선 대화록 작성에 관여한 조명균 전 안보정책비서관의 단순한 실수라고 주장했습니다. 문 의원도 검찰 조사에서 최초로 보고된 대화록에 대해 노 전 대통령의 수정 보완 지시가 있었고 그에 대해 수정 보완 보고가 이루어졌던 것을 확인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검찰은 대화록 폐기 의혹과 별도로 대화록 내용의 열람 의혹에 대해서는 수사를 계속 진행 중입니다. 또한 피고발인 신분으로 새누리당 김무성 의원을 소환 조사하고 권영세 주중대사를 서면 조사한 데 이어 조만간 서상기, 정문헌 의원도 소환할 계획입니다. 여야 원내지도부와 경제 5단체장이 오늘 경제민생 입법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지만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했습니다. 새누리당과 재계는 각종 경제 활성화 법안의 시급성을 강조한 반면 민주당은 재벌주도 성장 패러다임 전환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또 민주당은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는 법안을 강조하는 동시에 재계의 인식 전환을 요구했습니다. 정홍원 국무총리가 김한길 민주당 대표와의 면담을 위해 오늘 국회를 찾습니다. 정 총리는 여야 대표와의 면담에서 경제 활성화 법안 처리 등에 대한 협조와 함께 감사원장과 보건복지부 장관 및 검찰총장에 대한 인사청문 통과 협조도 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앞서 정 총리는 지난 8일 여야 대표를 방문하려 했지만 김 대표는 국회 의사일정 참여를 중단한 상황이라 부적절하다며 거부한 바 있습니다. 새누리당 황 대표도 김 대표의 면담 거부 소식에 정 총리와의 면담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민주당이 어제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이 제기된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요구하면서 문 후보자의 사퇴와 황찬현 감사원장 후보자의 임명 동의안 처리를 연계키로 했습니다. 또 김진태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또한 문 후보자와 사퇴와 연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의 이 같은 방침에 새누리당은 정치 공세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초대형 태풍 하이엔으로 막대한 인명이 희생된 필리핀 중부 태풍 피해 지역 주변의 한국인 15명이 여전히 연락 두절 상태라고 타클로반에 설치된 외교부 하이엔 피해 대책 상황실이 오늘 밝혔습니다. 상황실에 따르면 오늘 오전 현재 레이테섬 일대에서 연락이 끊긴 것으로 알려진 한국인 58명 가운데 43명의 소재가 파악됐으며 현재 나머지 한국인들의 소재 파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의 거의 유일한 증거인 녹취록 원본이 대부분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국정원 직원은 원본 파일의 용량이 너무 커서 지운 것뿐이라고 진술했는데요. 진위도 확인할 수 없는 녹취록, 그 진정성을 과연 믿을 수 있을까요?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